근데 나 이번에는 누구 안 버리기로 했어. 해기 이십구 점 오라고? 꺼져!
해기야, 이번에 멸망전 안 나가?
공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뭐야?
해기야 이번에 멸망전 안 나가?
저 멸망전이요? 공주님 저 점수 보셨어요 혹시? 아니 몇 점인지 아는지 얘기하시는 거면 다행인데.
건데?
몇 점인지 아는지 얘기하시는 거면 다행인데. 저 잠깐만 저 점수 좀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. 저 원래 저번 시즌이 이십사 점이었거든요? 다 등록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달기랑 도롱뇽 샵 일공이 해보겠습니다. 점수 계산 이십구 점 오 점. 페널티 영 점 오. 어드밴티지를 하나도 못 받았네.
너랑 같은 플레삼인 수주가 열네 점이더라. 박사장 서른한 점.
와 미친. 우리 아빠도 박사장하고 수지하고 팀 꾸려. 야 이십구 점 핵이는 사심 있는 거 아닌 이상 같은 팀을 할 이유가 없어. 우진이 몇 점이냐? 에? 우진이 멸망전 나가?
<laughs> 언니, 나 언니보다 점수 높아. <laughs> 나 맘모스야, 맘모스. 나 못 나가. 뭘 나가.
나 안 나가니까 너라, 너라도 만들어줄게 내가.
진짜? 아니 언니, 근데 솔직히 말해봐. 팀은 어떻게든 꾸릴 수 있는데 이게 스크림 한 판이라도 이길 수 있을까? 어떻게 생각해?
아니 이길 순 있어.
이길 수는 <laughs>
이길 순 있어. 나 원래 팀 꾸려서 나갔어. 난 항상. 나 내가 만들었어 팀을. 구하려면 구할 수 있어. 이십구 점 칠. 정글. 정글을 좀 가성비 중에서 좀 잘하는 정글러들을 뽑아야 되는데 이번 정글 점수가 좀 높아. 너를 약간 좀 같이 활용해주면서 괜찮게 만들어준 정글러가 오맨이라고 있어.
아니 아니 옥맨 은근 가성비 아니야?
오맨. 오맨.
옥맨이 나랑 하겠냐고.
근데 원래 멸망전이 약간 그런 거야. 갑자기 한 팀 했다가 저 팀 했다가 이 팀 갔다가 막 그러고 멤버가 계속 바뀌어. 일단 무조건 정글은 오맨 잡아야 돼 이거. 오맨한테 저희 이거 끝나고 회식하죠? 한마디 해. 그럼 오맨 또 물쏘여가지고 너 이쁘잖아. 무조건 오케이 한단 말이야 무조건. 그 여기다가 그 오맨의 썸녀가 있어. 이하린님 알아?
어, 그 헛기수?
이하린님? 그분을 무조건 섭외를 해 너가. 이하린님 방 가가지고 별풍선 이천 개 정도 쏴.
어.
이번에 멸망전 혹시 나오실래요? 이렇게 말을 해봐. 그 섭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옥맨한테 가. 나 아린 언니랑 같은 팀 하기로 했다. 아린님이라 하지 말고 아린 언니라는 호칭 붙여서 나 친하다는 걸 강조를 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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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그치. 약간 치,
아린 언니랑 한번 팀 하기로 했는데 옥맨 같이 하실래? 이러면 또 옥맨이 와 이거 진짜 환장 하겠네.
어. 어.
이거 지금 top에 우진이 미드에 아린님 이거 회식 환장 하겠네 이러면서 또 올 거야. <laughs> 올 거야 또 여탕이라서. <laughs> 이렇게 딱 팀 꾸려 이제 상체를. 또 누구죠? 누구지?
아니 해기 언니, 나 규삐.
어 규피야.
지금 우진이 팀 짜주는 거야?
어 너도 짜줄까 내가?
야, 넌, 넌 빠져!
나도 짜줘. 나도 짜줘.
아 나 나 아니 짜줄게 짜줄게.
아니 나도 짜줘.
여기 순번 대기번호 뽑고 내가 짜줄게 한번.
어, 되게, 어,
봐.
나 진짜 개현아야 언니.
하마라고 너?
나 삼십일 점 구야.
야 너 야 규피야 넌 안 되겠다. 너는 <laughs> 미안한데 넌 안 되겠다.
나는 안, 안 되는 거야?
아, 근데 큐피야, 넌 진짜 너무 점수가 와 진짜 이 너무 하마다.
아.
너는 맘모스 이상인데? 공룡이야 그냥. 이건 말이 안 된다.
어.
어.
속보 박투신 이상형 월드컵 큐피 사 강? 야 간수.
진짜?
야 큐피야.
박... 야, 이 큐피야.
야 큐피야 여기다.
일단 아, 만약에 뭐 투시님이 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 투시님.
어.
자, 그리고 정글. 정글은 사람 구실 하는 마스터 정글. 아, 이제 옥맨밖에 생각이 안 되네.
그래도 한
옥맨이 <laughs>
아니 진짜 옥맨이 개꿀매물이야.
메랄 정도
개꿀 매물이야 진짜.
<laughs>
왜 다이아?
옥맨이 마스터인데 삼십육
진짜.
어, 인정.
점밖에 안 돼.
와, 삼십육 점? 내가 삼십이 점인데?
여기다 옥맨 가야 된다 이거.
아 근데 옥맨 약간.
큐피야 말이 안 된다 이거는.
내가
우진이랑 경쟁해.
어. 응. 음, 아리님, 넌, 넌 미드여서 아리님 섭외 못하죠?
경쟁은 돼.
오진아, 나한테 양보해라.
너 아리님 꼬셔올 수 있어? 아리님 탑 쓰던가.
양보해라.
<laughs> 아리님 꼬셔올 수 있냐고.
아리님은 미드 라이너 아니셔? 수 없어.
맞아. 그래서 안 된다니까.
아, 그러니까 좀 양보 좀 해라.
근데 진짜 너희 둘은 이거 옥맨을 데리고 오냐 안 오냐의 팀이 결성되고 안 되고거든? 데리고 오면 만들어질 수 있는 팀이야.
옥맨 오빠는 우리랑 하겠다고 얘기도 안 했는데 지금.
아니 근데 이제 멸망전 내가 해, 해보니까 느낀 게 적극적으로 해야지 팀 만들어진다니까? 옥맨한테 의찬한 다음에 <laughs> 옥맨한테 가가지고
검색해봐.
아, 네. 진짜.
팀 구하셨냐 맛만 보자 보자.
솔직히 맛만 볼 수는 있잖아.
그치, 맛만 볼 수 있지. 야 근데 너 옥맨 안 돼도 점수 남아가지고 옥맨 말고 라파엘님도 돼. 라파엘님.
아, 파일이 파일이가 나보다 어려.
라파엘님이 너보다 어리다고? 아 거짓말.
자, 나랑 동갑이라고?
민증 깔아해봐.
<laughs> 잠시만.
아, 진짜로. 아, 진짜로.
아, 진짜. 내 친구라고?
지랄하지 마.
나랑 동갑이라고?
아, 오진아, 너도 처음 아니야?
어, 나 처음이야.
근데 우리 둘 다 하마네.
<laughs> 젠장.
와 둘 다 하마면은 그냥 셋이서 여행이나 갈까 우리? 차라리 그냥 롤데녀 걸그룹즈 해가지고 멤버 만 딱 해가지고
<laughs> 좋다, 좋다, 좋다.
어, 좋아.
창설하자. 약간 케데헌처럼 롤대헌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롤대 We got it all, oh, oh, we saw it over 이러면서 이제 셋이서 노래 부르고
좋다, 좋다.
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나는 컨셉 좋은 것 같아.
해기주사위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. 클리드한테 다섯 번째 버림받네. 이 정도면 시상식 약속 영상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.
그거 약속 플러스 최근까지 매일매일 와가지고 나가자 나가자 이렇게 해놓고서 이십구 점 오 점 되니까 개같이 버리는 클리드님.
옥맨이 형 열 시 있어? 나 열 시 아직 아직은 안 잡. 열 시까지만 까지. 어, 나 잠시만.
절대 안 믿어 나 이제 얘 말을. 야 리드야, 나 하마여도 괜찮다며.
감사합니다.
이십구.
누나가 나랑 안 한다며. 와, 어이가 없네. 저 누나 또 저런다.
뭘 또 저런다.
오늘은 플레이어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.
나만 쓰레기 돼 이제 또?
항상 대기 중.
아니 그냥 그거 네 서비스 한 거지. 나 무조건 너랑 한단 마인드였지. 나 마지막에 나 클리드랑 같은 팀 할 거니까 결승전 가서
해기 밑줄님이 남문놓고 너랑 한다 마인드였지.
그러니까. 나 여기 둘 미드 원딜 누구 해야 될까?
에디님 뒤 털어 드린다고 했다고. 진짠데. 근데 이게 진짜인 건 중요하지 않으려나?
야, 오른쪽으로 하라 우리 레드야.
나랑 같은 팀 하기 싫은데 구실 만드는 거야?
깐숙이 열 시에 있나?
해기야, 지금 모든 비제이들 다 팀구에서 찍먹 스크림하고 있는데 몇 시간째 혼자 뭐하냐 대체.
내가 롤체를 좀 덜 했다라면, 그 시간에 롤을 했더라면 클레드도 이제 와가지고 누나 나랑 하기로 했잖아. 나 누나밖에 없어. 오맨 해기야, 나 너 옛날부터 생각하고 있었어. 해대원 나랑 함께 하십니까? 베크 해기님 이십사 점이라면서요? 저 방접했는데 해기님 때문에 돌아갑니다. 멸망전 같이 하시죠. 연락 왔겠지. 내가 롤체만 안 하고 롤만 많이 했어서 삼삼판 찍고 어드밴티지 받아서 이십사 점이 되었다면은 집 나간 베크님도 돌아와서 나한테 하자고 했겠지.
고니고니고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지금 스크림 멤버 뭐 누구냐고요? top 칼날부리, 정글 춤철두꺼비, 미드 바이게, 원딜 돌거북, 티어는 다 에메랄드입니다. 띄워주세요. 이천육백 판 플래티넘, 동네 꼬마 비오사. 나이스! 팀 좋죠 여러분들. 정글이 챌린저 정글인데 역시 키아나 잘해. 나 이제 클리드 필요 없어. 꺼져 이 김태민.
솔랭하고 있다고? 와, 멤버 봐라. 칼날부리, 바위게, 바론, 유충, 골렘.
야, 멤버 라인업 미쳤다. 소문이 진짜였네. <laughs>
어.
누나 어떻게 할래?
어, 어, 어?
자, 지금 봤을 때 우리 지금 이제 열두 시인데 아무도 없어 이제. 근데 일단 내가 생각하는 방안 헤이르, 헤이르, 헤이르 어떤데?
야, 헤이루, 헤이루, 나 좋아.
헤이르 좋아?
해기,
해기 갈게.
헤이루.
해기님 열두 시에 한번 가실까요?
이 돌거북이랑 그만하고 저희랑 한판 하시죠.
야, 너 나 아까는 모른 척 했잖아. 이제 와서 말만 본다고? 그러던가 맛만 보던가. 너 아까 나 모른 척 했으면서 영보성을 쓰겠다고.
기다리고 있을게 우리 누나.
우리 누나? 우리? 너 우리라고 했다 지금. 우리? 너 우리라고 했다 지금.
했잖아.
너 지금 우리라고 했어.
아줌마 안녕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